자, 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죠. 시즌 액터 세븐 깨달음의 빛 이라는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업데이트, 바로 내일이죠. 진 크루세이더, 진 인파이터, 진 퇴마사, 진 어벤져, 편의, 편의성 개선, 추가 변경사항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어, 진각성을 일단 간단하게 그 뭐, 뭐, 블라 블라 설명을 읽, 읽지 않고 간단하게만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진 크루세이더 좀 볼게요. 자, 뭐 일러스트가 이렇고요. 배경이 없을 때는 어, 그래도 뭐 괜찮네요. 어, 약간 그 참회한다는, 어, 약간, 약간 그, 제가 이제 영상에서, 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약간 그, 가렌 같은, 그, 리그, 리그 오브 레전드에 나오는 가렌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어, 뭐 나름 나쁘지가 않습니다. 괜찮아요. 자, 진 크루세이더 영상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가련한 이들을 보살피소서. 나의 신 레미디오스여.
야, 마지막 대사, 나의 신인, 뭐, 레미디오스, 레미디오스? 어, 이렇게 외치네요. 오, 괜찮은 것 같아요. 플레이 영상 보니까. 자, 신의 대행자, 신의 대행자 구십오 레벨 신규 패시브인데요. 어, 뭐, 저번에 다 말씀드렸죠. 뭐, 전, 이거는 다 똑같아요. 진각성 거의 똑같아요. 패시브는. 어떤 게 똑같냐면, 전직결의 수공, 그리고 일부, 일부 스킬, 뭐, 뭐, 모션 변경, 뭐, 뭐, 특정한 옵션 부여가 다 똑같기 때문에, 어, 그냥, 다 거의 뭐 알려드렸기 때문에 스킵할게요. 뭐, 인, 인, 뭐 이것만 있다, 스킬 있다는 것만 설명드릴게요. 구십오 레벨 성수를 분노 아스트라페, 백 렙째 새로운 아포기, 최후의 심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저번에 다 설명을 다 드렸으니까 이건 좀 스킵을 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스킵할게요. 빠르게 스킵을 할게요. 이거에 대한 영상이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저에 대한 진 각성기, 어, 그, 사용기 및 분석기가 있으니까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우리, 어, 신의 건틀렛을 장착한, 어, 진 인파이터. 배경 없을 때 이렇고요. 배경이 있을 때 이렇게, 어, 그, 약간 그 정의의 심판자, 어, 같은 느낌을 컨셉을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걸 말씀드리지만 그 약간 얼굴이 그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티, 티어 이제 골드를 달성하면 주는, 어, 승리의 그 그레이브즈가 닮았어요. 약간, 어, 그, 어, 그래도 뭐 승리 그레이브즈가 닮아가지고 어 잘생겼어요. 어, 뭐 완전히 못생기지 않, 않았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진 인파이터 플레이 영상 보도록 하죠.
신의 뜻대로 집행한다! 레미디오스 디지털.
와, 와, 진 인파이터 개간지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시올이 제가 이제 그 거대 누골을 했을 때 시올이 안 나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시올이가 시올이 도중에 안 나갔다가 이제 칠 때 제가 시올 소리를 제가 못 들었어요. 그래서 어, 동작도 그게 안 나와서 시올이 아닌 줄 알았는데 어, 시올이라고 얘기 들어가지고 어, 시올이라 기분 좋고요. 게다가 어, 그 치는 게 와, 플레이 영상이 어, 그걸 다 커버해주네요. 구십오 레벨 신규 패시브 하나의 정의 똑같죠. 구십오 레벨 신규 active Aggressive Judgment, 백 레벨 신규 액티브 삼 차 각성 정의 집행 레미디오스의 성좌. 나머지는 다 그냥 뭐 간단한 거라서. 아, 이거, 이거는 읽어드릴게요. 포스버 주요 변경사항, Aggressive Judgment, 정의 집행, 레미디오스 성좌 스킬의 스킬 공격력 증가 옵션이 적용되지 않는 형상이 바뀌었대요. 시노코 레이드 진행 중 간헐적으로 범위 증가 옵션이 안 되는 걸 바꿔, 바꿔줬대요. Technical Mastery가. 어, 뭐 딱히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딱히 뭐 이제 삼 차 각성도 일 타 공격이 이 타 공격, 공, 뭐, 이 타 공격과 동일한 범위를 타격하도록 일 타, 이 타가 차별이 없도록 이렇게 해줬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진 퇴마사, 우디르라고 제가 그 칭호했던 우리 진 퇴마사인데요. 어, 뭐 배경 뭐 이렇, 이렇고요. 뭐, 뭐 제가 다 뭐 이렇게 있는 걸로 다 보여드릴게요. 뭐 있나 없나 똑같은 것 같아서. 자, 그 다음에 진 퇴마사 한번 보도록 하죠.
두고 볼 수 없구나.
먼지가 되어라!
야, 괜찮은데? 와, 퇴마사가, 와, 플레이가 괜찮은데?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버서커인 것 같아요. 어, 그니까 이제 프리스트계 버서커. 한 방에 쾌감과 뚝박티를 주는. 와, 괜찮은데? 오, 괜찮다. 오, 해, 나중에 해봐야겠는데? 구십오 레벨 한마신장 똑같죠? 구십오 레벨 식신멸진합, 구십, 백 레벨 신규 삼 차 각성기 오행 벽천지격. 나머지는 뭐 다, 다 공개했던 거라서 스킵할게요. 퍼스트 서버, 낙레브, 퍼스트 서버 있는데, 이거는 뭐 딱히 중요한 게 아니고, 저희가 중요한 거는, 어, 이 스증과, 스증과 이 설명이기 때문에, 어, 구, 나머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공지사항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우리 데빌진의 레이저를 복사한, 그리고 한층 더 강해진, 역경직을 빼고 한층 더 강해진 진 어벤져, 이, 이 배경화면이고요. 약간 뭐 트린, 트렌드 다이묘처럼 생겼어, 얼굴이. 자, 그거 빼면은 다 괜찮은, 괜찮은데, 어, 한번 진 어벤져도 플레이 영상 보도록 하죠.
그 나약한 영혼을!
어벤져는 딱히 좋아, 그게, 그니까 뭐, 스킬 이런 게 다 좋아졌는데, 딱히 뭐 간지가 난다는 건 없긴 없는데, 제가 이제 뭐, 그니까 이게 스킬이 다 안 좋아서 그런지, 딱히 느낌이 안 나요. 어, 근데 뭐 어벤져가 뭐, 그래도 뭐 떡상을 했으니까, 뭐 이제 역경지 빼고는 떡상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자, 구십오 레벨 신규 패시브, 레처스 데빌 라이즈 똑같죠? 전지 스킬 증가 부여. 구십오 레벨 다이어 스트림, 백 레벨 신규 각성기 괴멸의 보급, 어벤져 이렇게 수증과 어, 퍼스트 서버 변경 이렇게 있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렇게 진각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 영상에서는 편의성 개편에 대해서 좀 이제 한번 여러분들과 소통을 나눠볼게요. 여러분들 진각성이 내일 패치가 되니까 여러분들 진각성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어, 어벤져, 그리고 이제 퇴마사, 어, 인파이터, 크루세이더 이렇게 사랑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진각성 많이들 플레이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